올해 출산하는 분 있는데 이거 기념품 너무 괜찮겠다 해서 두 개를 산 거예요. 그리고 선물을 드렸지. 그리고 시세를 검색했는데 10,000원에서 산 게 14만 원인 거예요.
우와.
1400배 수익률. 제가 이거 가져왔습니다. 이거예요.
우와.
안녕하세요. 함께 크는 엄마 워킹맘 음이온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워킹맘 신아롬입니다.
네.
아, 워킹이에요. <laughs>
<laughs> 저는 오늘 신아로미님과 함께 집에서 할 수 있는 부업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저는 결혼 전 말고 엄마가 된 이후로 부업을 엄청나게 많이 했는데요. 진단키트, 이교대 알바, 그리고 앱테크, 설문조사나 최근에는 온라인 판매를 위해 가지고 쿠팡에도 셀러 등록을 하고 스마트스토어 개설까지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laughs> 신아로미님과 유튜브까지 시작을 합니다.
집에서 무자본으로 할 수 있는 부업을 저도 많이 도전해봤는데 저보다 더 많이 <laughs> 해보신 것 같아요.
<laughs> 아로미님은 어떤 부업을 해보셨나요?
저는 이제 이야기했던 거 대부분 해봤고 진짜 되게 많이 해봤는데 그 중에서 하다가 그냥 중간에 관둔 것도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저는 추천하는 게 첫 번째는 이제 블로그, 그리고 두 번째는 이모티콘 만들어서 판매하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전자책 만들어서 판매하는 거. 음이온님은 뭘 추천하세요?
저도 무조건 공감하는 게 첫 번째는 블로그, 두 번째는 블로그와 함께 할 수 있는 쿠팡 파트너스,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리셀입니다.
네. 네.
그 중에서도 육아맘들이라면 온라인 리셀을 추천합니다.
그럼 우리가 공통되는 게 블로그잖아요.
그쵸, 그쵸.
블로그부터 이야기를 해볼까요?
좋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블로그는 총 한 3가지 정도로 수익화를 시킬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블로그 체험단으로 절약을 할 수 있어요. 육아에 들어가는 육아용품을 협찬을 받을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쿠팡 파트너스 이런 걸로 쿠팡에서 산 물건을 링크를 달아서 글을 쓴 다음에 그 링크에서 이제 구매가 이루어졌을 때 내가 또 돈을 버는 구조. 세 번째는 애드포스트라고 해서 광고 수익이 달리는 구조. 그리고 또 네 번째는 실제로 이제 광고주들이 저한테 블로그에 홍보 좀 해주세요 해서 돈 받고 물건 받고 글도 쓰는 그런 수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네 가지를 다 해요. 생활비는 여기서 다 벌어서 쓰고 충당을 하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아로미님은 지금 블로그를 얼마나 하신 거죠?
저 한 15년 정도? <laughs>
그러면 15년을 해야 수익이 그만큼 나나요? 그럼 지금 하면 <laughs> 괜찮은 건가요?
아니요. 저는 예전에 블로그가 되게 흥할 때 있었잖아요. 블로그 약간 싸이월드처럼 우리 하나씩 다 있잖아.
그렇죠. <laughs> 맞아요.
그때부터 이제 시작을 했던 건데, 현재는 이제 다른 블로그로 한번 옮겨 타서 이 블로그는 한 7년 정도 됐고, 맨날 맨날 한 것도 아니고 쉰 적도 있어요. 사실 뭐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은 주기적으로 올려야 될 것 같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사실 블로그 같은 거는 검색 기반이어가지고 키워드로 사람들이 나를 찾는 경우가 많아서 안 하고 싶으면 그냥 안 해도 돼요.
그러면 블로그로 본격적으로 수익이 나려면 최소한 이만큼은 써야 된다. 기간이라든지 아니면 개수라든지 그런 게 좀 있을까요?
제 유튜브 채널에서 제가 실험을 해봤어요. 모든 사람들이 야, 네가 그거 유명해서 그렇게 오래 잘하니까 네가 그렇게 돈 버는 거지?
<laughs> 저도 그렇게 생각해서 조금은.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 억울한 거야. 너무 억울해서 새로 만든 블로그에 티스토리랑 네이버랑 해가지고 하루 동안 1일 1포스팅 예약을 다 걸어놓은 거야.
네.
하루 만에. 그랬더니 이제 두 개의 블로그가 한 달 동안 하루에 하나씩 글이 착착 올라가는 거죠. 한 달이 지났을 때 수익이 2,000원 정도 발생하기 시작했어.
첫 수익이.
지금은 그러면은 매일매일 블로그에 얼마 정도 시간을 투자하시나요?
저는 이걸 좀 정해놨는데 블로그는 누워서 쓴다거나 누워서 자기 전에 <laughs> 이렇게 쓴다거나 <laughs> 누워서 쓰거나 아니면은 버스 안에서 지하철 안에서 이런 식으로 루틴을 좀 만들어놨어요.
<laughs> 진짜 누워서 돈 벌기. <laughs>
그래서 워킹맘들은 애기 재우고 누워있을 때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화장실에서 이렇게 하셔도 된다.
사실 저도 지금 예약 걸어놓은 게 거의 한 60개 정도가 돼요.
대박인데?
60개를 걸어놨는데 아마 블로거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네.
일단 사진만 찍어 놓으면 글은 언제든지 누워서. 근데 그 사진이 나중에 올리려고 하면은 정말 정말 귀찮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 습관을 들이려면 첫 번째 식당을 갔다 그러면 올리든 안 올리든 간에 일단 사진을 다 찍어야 돼요.
바로.
그리고 예약 발행하기 전에 이거 저장만, 임시 저장만.
맞아, 맞아. 그렇게 해놓는 게 나중에 훨씬 쓰기 편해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두 번째로 쿠팡 파트너스를 꼽았는데 이게 주부들한테 너무 좋은 게 제가 쿠팡 상품 링크를 올려요. 그리고 난 다음에 거기 글을 쓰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그 링크를 눌러서 무언가를 샀다 그러면 마진 1%는 제 거예요. 크지 않아 보이지만 만약에 맥북을 올린 적이 있거든요. 맥북이 300만 원이에요.
맞아.
그럼 그게 얼마예요?
얼마예요? 하나 팔면?
한 개에 10만 원 돈.
오, 응.
그리고 엄마들한테 추천한 이유가 다른 부업이나 이런 거는 제가 뭔가 노동을 하면 그에 맞는 대가로 나와요. 근데 이거는 한번 올려놓으면 제가 일하지 않아도 블로그가 일을 하고, 그리고 조금 더 업그레이드 버전이 제가 이거 한창 이제 앱테크나 이런 거에 매몰됐을 때 제가 <laughs> 지식인에 제가 올린 상품 관련해서 댓글 달 수 있는 모든 것을 댓글을 달았어요.
맞아. 매몰. 맞아.
근데 예를 들면 아, 맥북 이게 좋은 거야 이게 좋은 거야 하면 답은 정해져 있어, 내 맥북.
응, 응.
그러면 들어가서 막 댓글을 달아요. 제가 이런 글을 써놨는데 이거 추천합니다 하면 안 사더라도 제 링크를 한번 눌러보잖아요.
응.
근데 만약에 그날 장보기를 했다, 그 돈 제 거예요.
맞아. 맞아.
맥북 안 사도 그 돈 제 거예요.
맞아. 그래서 이게 꼭 블로그에 링크를 안 달아도 카페에 누가 뭐 추천해주세요 하는 거에다가 내 거 그거 이렇게 링크로 추천해줘도 되고 아니면 지식인에다가 달아줘도 되고 친구한테도 이걸로 사 이렇게 <laughs> 보내줘도 돼요.
사실 최근에 좀 비싼 거 살 일이 있었는데 제 링크를 제가 사면 그게 인정이 안 돼요.
응. 응.
그래서 <laughs> 제가 사야 되는데 제 링크를 띄워놓고 남편 아이디랑 저희 언니 아이디로 구매 좀 해달라 해서 그러면은 자동으로 할인받는 효과가 나요.
남편.
근데 금액이 크면 그게 몇만 원 되거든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당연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었어요?
<laughs> 정말 커요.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한번 해놓으면은 계속 돈이 들어오니까.
이거 저는 무조건 육아맘이라면 시간 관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시간을 투자하지 않고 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꼭 추천합니다.
저는 이제 이모티콘인데 이게 추천하기가 좀 애매해졌어요 지금. 너무 경쟁률이 너무 높아졌어.
왜 그런?
예전에는 이제 카카오 이모티콘이랑 오지큐 이모티콘이 있어서 오지큐는 네이버에서 쓰는 거고 카카오는 우리 아는 그 이모티콘이에요. 카카오는 항상 광탈했지만 오지큐는 항상 잘 됐거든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서 진짜 5분 만에 이모티콘 등록해놓으면은 누워서 자고 있으면 돈이 계속 들어왔어요. 쿠팡 파트너스처럼.
얼마 정도?
근데 이게 처음에 출시했을 때가 좀 잘 팔려요. <laughs> 한 3만 원, 5분 팔.
<laughs> 오픈빨.
한 3만 원 이렇게 들어왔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패시브 인컴이잖아요. 자고 있을 때 들어오는 돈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신경 쓸 게 없어서 너무 좋아. 근데 한 가지 단점은 이제 스티커 팔려면 등록을 해야 되거든요. 판매 등록. 근데 그거 하면은 자꾸 떨어져요, 요즘. 제가 그거 영상 올렸거든요.
네.
이거 하는 방법. 또 조회수가 너무 잘 나오는 바람에.
그럼 아로미님이 경쟁을 올린 거네.
아, 그런가 봐요.
근데 이게 그만큼 누구나 도전하기가 쉽고 판매가 잘 되면은 저희 그때 한번 인터뷰했을 때 작가님이 연봉 1억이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이패드 요즘에 많이 갖고 계시는데 그걸로 이제 넷플릭스만 보시는 분 계실 거예요.
<laughs>
<laughs> 그러지 말고 이제 도전은 해볼 수 있으니까 돈 안 드니까 한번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맞아요. 저도 안 해봤던 분야라서 한번 도전을 해보고 나중에 후기를 한번 올려보도록, 탈락하면 탈락한 것까지만 그렇게 <laughs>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맨날 그런 거 진짜 많아요.
예.
탈락한 거 엄청 많아.
저는 resell을 골랐는데요.
리셀이 뭐예요?
다시 파는 거. Resell이요. 엄청나게 고급진 단어잖아요. 근데 되게 쉽게 생각하면 당근에서 제가 육아용품을 맨날 검색을 해요. 근데 나는 이미 이거를 시세를 알고 지금 당장 당근마켓에 다시 팔아도 5만 원인데 이걸 10,000원에 팔아. 사요, 안 사요?
아, 그럼 사지.
그런 게 간단히 말하면 resell인데, 그거 말고 새 상품인데도 resell이 가능한 게 있어요. 제가 최근에 하나를 했어요. 저 아는 분 중에 정말 resell 완전 꾼이라고 하죠. 오픈런 뛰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링크를 하나 보내준 거예요. 2022년 기념 주화를 판매를 한대요. 근데 그게 500원짜리, 100원짜리, 뭐 50원짜리, 10원짜리 요렇게 한 통에 넣어놓고 한 9,000원인가 팔아요. 필요는 없지만 일단 샀어요. 아, 이거 그냥 선물로 줘야겠다. 올해 출산하는 분 있는데 이거 기념품으로 너무 괜찮겠다 해서 두 개를 산 거예요. 그리고 선물을 드렸지. 그리고 시세를 검색했는데 10,000원에 산 게 14만 원인 거예요.
우와.
1400배 수익률. 제가 이거 가져왔습니다. 이거예요.
우와.
이게 실제로 네이버에 14만 원에. 근데 구성품이요. 보시면 이게 다예요.
이게 뭐 24만 원이야?
이건 사실 주부들이 하기 좋은 게 뭐 오픈런 해가지고 내가 새벽 7시부터 기다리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치.
그냥 사면 돼요. 근데 이런 품목들이 많거든요. 아니면 카페 같은 거 가입하면 이런 정보들만 모아둔 것도 있어요. 그러면은 내 아이디, 남편 아이디, 동생 아이디 다 빌려서 신청해놓고 그대로 팔면 되니까 중고나라에. 그리고 최근에 시내에 강의 들을 일이 있어가지고 갔는데 차가 지나갈 수 없고 막 경찰이 막 와 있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그날이 대구 종로점 오픈 날이었어요. 그 한옥 분위기에 오픈한 날이라서 그날 블루투스 스피커를 줬는데 그것도 resell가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날도 몇 시간 줄 서고 완전 다 교통 통제되고 했는데 그렇게 오픈런 하실 수 있는 분은 그거 하시면 되고, 전 육아맘이라면 온라인 상품 resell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추천하는 거는 전자책인데 요즘에 유행하는 거예요. 전자책을 판매하시거나 아니면 온라인으로 줌 강의를 하시는 워킹맘들이나 그냥 육아맘 분들도 되게 많아졌어요. 전자책이나 강의 이렇게 생각하면은 유명한 사람만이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전혀 아니고, 내가 아기를 낳아본 경험도 전자책으로 쓸 수 있고, 뭐 아들을 키우는 방법이랑 딸을 키우는 방법이랑 좀 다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게 어떻게 보면 또 노하우거든요. 그런 거를 적어서 온라인으로 전자책을 판매하는 거예요. 뭐 스마트 스토어나 크몽이나 이런 데서.
그러면 이 전자책의 분량은 정해져 있나요? 최소 분량 이런 거.
그런 거 없어요. 본인이 알아서 정하고, 네, 가격도 본인이 정하고, 뭐 컨설팅 비용도 받기도 하시고.
한 장이라도?
이게 처음에 쓰기 싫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와디즈 펀딩하는 데 있잖아요. 거기에 내 주제랑 내가 이미 쓴 것처럼 책을 표지만 만들어서 펀딩을 올리는 거예요.
펀딩을 먼저 돈부터.
네. 네, 돈부터 이제 받아. 돈이 만약에 모여. 그러면 그때는 쓰고 싶겠지, 내가.
그 돈 받아야 되니까.
써야겠지. 그리고 그러면 쓰게 되더라고, 확실히.
돈이 동기부여가 되네요. 그러면은 저희가 한번 요약을 해서 별을 한번 매겨볼게요.
네.
블로그 별 몇 개 보시나요?
5개.
5개. 저도 5개.
만점 줍니다.
맞아요. 블로그 꼭 하셔야 돼요.
블로그만 한 게 없어요.
블로그가 시작이에요. 글 쓰는 게. 만약에 온라인에 뭔가를 판다 해도 상세 페이지 제가 만들어야 되잖아요. 저 그거 쓰는데 블로그 때 썼던 경험이 엄청 도움되더라고요.
맞아요.
뭘 해도 글은 써야 한다. 아로미님은 2위로 했던 게 뭐였죠?
이모티콘.
이모티콘 별 몇 개 주시나요?
이모티콘 한 2개. 왜냐면 그림을 내가 잘 그려야 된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사실 전 그림 못 그리거든요. 못 그렸던 그 이모티콘 여기 뿌려드릴게요. 어쨌든 좀 뭔가 그림에 대한 허들이 있으니까 별 2개.
별 2개. 저는 다음으로 했던 게 쿠팡 파트너스인데 이거는 별 한 4개. 왜냐하면은 수익 자체가 그렇게 막 몇백만 원 정도로 크지 않아요. 근데 대신에 너무 편하니까. 블로그 하는 김에 링크 달면 되니까.
맞아. 맞아.
근데 만약에 내가 카페나 지식이나 모든 곳에 내 링크를 뿌려서 할 수 있다면 저는 그것도 충분한 수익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4개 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전자책은요, 별 3개. 이것도 어쨌든 글을 좀 잘 쓰고 그런 능력이 좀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저는 리셀인데 리셀은 만약에 오픈런을 뛴다라면 육아맘 입장에서 별 2개. 육아맘에게 필요한 거는 시간이에요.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남는 시간에 할 수 있어야 되는데, 하지만 온라인이라면은 별 5개.
맞아.
주화 아까 <laughs> 말씀드렸죠. 1400%. 근데 그거 말고도 몇 개 자잘하게 판 게 너무 사소하게 많아요. 그리고 집에서 택배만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저는 별 그 정도 드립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육아맘, 워킹맘들이 할 수 있는 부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아로미님 뭐 하실 말씀 있나요?
저는 워킹맘 아니지만 여러 가지 많이 한 입장으로서 너무 공감되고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앞으로도 워킹맘이나 육아맘들한테 도움되는 정보 많이 올려주실 거죠?
아, 그럼요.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